Good morning, 애월아낙입니다. 네, 싱가포르에서의 첫 번째 아침을 맞이했어요. 여기는 싱가포르 시내에 있는 오키드라는 호텔인데요. 4성급 호텔이지만 리모델링을 새로 해서 침대도 새 거고 침구도 새 거고 완전히 아마 싱가포르 안에 있는 4성급 호텔 중에서는 최고의 퀄리티가 아닐까가 아니라 최고의 퀄리티다 라고 가이드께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아침에, 어제는 밤에 이제 늦게 들어와서 몰랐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 정말 너무 특이하고 예쁜 건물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여기 창가에 이렇게 쿠션이 있어요. 어제 여기 앉아서 망고스틴도 먹고 맥주도 한잔하고 그렇게 했는데 여기 앉아서 제가 이 옆에 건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싱가포르이 가든시티라고 할 만큼 그냥 나라 전체가 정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지금 도시의 길거리거든요. 아침에 지금 출근 시간인데 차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사람들도 굉장히 한가롭게 걸어 다니고 있고요. 출근하는 길과 등교하는 길이 이렇게 보이시죠? 공원 사이로 걸어서 출근을 하고 있어요. 이 앞에 건물이 호텔이에요. 오아시아 호텔이라고 아마 제가 보이는 글자로는 그런데 처음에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저 건물이 저게 진짜 생화일까? 근데 잘 보시면 건물이 원래 이렇게 사각형이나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안에가 빽빽하게 객실이나 그런 그 집 공간으로 가득 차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면 앞면만 지금 호텔 룸이 있고요. 요 옆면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위로 가시면 또 이쪽 면이 호텔 객실이 들어서 있고 이쪽 공간은 비어 있어요. 이렇게 사면으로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걸 한쪽으로만 호텔을 넣고 나머지 그 삼면에는 완전히 정원을 만들어서 이 호텔객들이 층층마다 가서 정원을 누릴 수 있게 만들어 두고요. 밖에 이게 아마 그냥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그 타고 올라가는 덩굴이에요. 덩굴이 온 건물을 덮고 있는데 심지어 여기 보이지는 않지만 꽃들이 피어 있어요. 진분홍색, 연보라색 이런 그 꽃들이 피어서 온통 건물을 뒤덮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건물이 예쁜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에도 예쁜 아이가 있는데 얘는 뭐 예쁘다기보다는 멋지죠. 이렇게 건물이 세 개가 연결되어서 중간중간 건너갈 수 있게. 물론 이런 건물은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서 요것보다는 저는 이제 요 건물이 예뻐서 보여드린 거고요. 이 싱가포르 시내 도로입니다. 밤 9시 반이 되니까 차들이 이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지금은 아침 9시쯤인데 싱가포르는 들어올 때 껌이나 담배를 못 가지고 들어오게 하거든요. 전자담배도 못 가지고 오게 해요. 그래서 나라 전체가 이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데 건강에 해로운 것들은 엄청나게 비싸고, 그래서 심지어 어저께 한국 소주 두 병을 사는데요. 27,000원이었어요. 두 병에. 우리나라보다 10배 이상 비싸죠. 한 병에 13,500원이란 말이니까요. 맥주도 그렇게 비쌌을 거예요. 마트를 갔더니 온통은 아니고 라면 중에 우리나라가 라면이 또 유명하니까 뭐 신라면부터 시작해서 그 매운 거 뭐 불닭볶음면 이런 것까지 굉장히 많고요. 햇반도 있었어요. 햇반도 있고 우리나라 소주도 있고 하는데 의외로 삼다수가 기둥 뒤에 가려져 있어서 가격표도 붙어 있지 않고 비인기 품목이더라고요. 제주 도민으로서 삼다수가 그렇게 약간 냉대받는 걸 마음이 조금 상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왜 싱가포르이 깨끗하게 유지되는 나라인데 서울보다 조금 더 큰데 청소하는 분들이, 환경 미화하시는 분들이 서울보다 10배가 넘는데요. 서울은 2,000명이래요. 이렇게 청소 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그런데 싱가포르는 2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깨끗하고요. 껌을 이렇게 뭐 호텔 안에서 버스 안에서 씹는 건 괜찮은데 길거리 다니다가 껌 씹는 게 들키면 벌금이 장난 아니고요. 100만 원이요. 아, 껌이 30만 원이고 다른 거는 웬만하면 100만 원이에요. 담배 피다가 걸리는 것도 그렇고 횡단보도를 그냥 무단으로 횡단하는 것도 그렇고 어떤 거는 1,000만 원도 있던데 벌금을 엄청나게 세게 매겨서 국민들이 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물론 뭐 그래서 심지어는 담배 피는 분들이 가족 여행 오는데 아빠가 안 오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해요. 근데 담배를 피는 걸로 벌금을 매기진 않아요. 이렇게 그 공공장소, 호텔이나 이런 곳에서 피는 건 안 되고 흡연구역이 우리나라처럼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어서 거기에서는 피워도 되고요. 대신에 담배를 가지고 들어오다가 걸리면 한 갑 정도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오픈해서 한 개비 정도 뺀 담배가 20개 들어있죠? 19개 정도는 괜찮은데 한 보루나 뭐 두 갑을 들고 들어오거나 이러면 굉장히 벌금이 세고요. 그리고 담배가 한 갑에 우리나라는 한 5,000원 하나요? 여기는 15,000원 정도 한다고 해요. 싱가포르 나라는 사회주의 국가이지만 경제는 자유경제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사회주의임에도 불구하고 뭐 데모라든지 그런 집회가 일어나지 않는 이유가 국민들을 굉장히 자유경제로 살기 좋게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합니다. 많이 비교가 되죠. 그렇지만 이제 그건 또 각 나라마다 자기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뭐 이걸 우리나라에 도입해야 된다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이 나라는 이 나라의 경제와 이 나라의 문화에 맞는 그러한 정치들을 하고 있다. 국민들이 굉장히 살기 좋은 나라고 물론 부익부 빈익빈이 있긴 하지만 중산층이 가장 많은, 그래서 이렇게 그 마름모꼴이라 그러나요? 네, 위에가 좁고 밑에도 좁고 중간층이 굉장히 넓은 그런 경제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해요. 뭐 건물도 굉장히 비쌉니다. 물가도 비싸고 임금도 세겠죠. 그러니까 GDP가 9만 불이나 될 거고요. 오, 폰 용량이 다 됐어요. 오늘 9월 13일인가요? 애월 아낙이었습니다.